자, 잘 찍어줘요.
응.
형!
에.
이야, 기름이 애기만한 게 나왔다. 이봐라, 이봐라.
어, 그러니까.
어?
아유.
이야, 하수구 맥가이버입니다. 하수구 맥가이버.
어, 예.
형, 여기가 무슨 동이지?
그러니까 여기 대림동. 아, 구로동, 남구로.
대림동에서는, 어? 남부로 대림동에서는 하수구 맥가이버를 찾으세요.
어. 아, 아, 아.
확실하게 뚫어줍니다.
예, 얼굴 한번 붙이고, 어, 확실하게.
예, 하수구 맥가이버요.
예. 예, 이거, 어우, 덩어리 봐, 이거.
여보, 여보, 형, 형, 이거 봐, 이거 잘, 어, 이, 어, 아이고, 얼굴에 비교해봐.
그러니까. 음, 어, 음.
아직도 많아요.
맞아, 맞아. 얼굴도 잘생기고.
예.
어, 오케이.
형!
예.
아, 너무 많다, 아직도. 아우, 형!
칠, 칠 년 묵은 덩어리.
이거 봐.
응, 응.
형, 이거 봐.
응. 이건 바, 이건 바닥에 있던 거, 바닥에.
계속 나오는데? 아, 그래?
으이씨.
가만있어 봐. 벽에 또 있는 거 좀 깨야 돼. 형!
어.
최고 큰 거다, 최고 큰 거.
어.
형!
예, 예, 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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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널쳤다.
아이고, 허리야, 씨.
아우, 아우, 이거, 이거. 형! 하나, 둘, 으이야, 씨야! 하나, 둘, 으이야! 형, 이모 어디 갔어?
아, 이- 여기 나오면 이따 다 봐.
형!
어, 그 바닥에 있던 거.
형, 가만히 있어봐. 형! 와, 이거.
그러니까.
형!
어.
형, 잘 해봐.
왕건이. 어, 어.
어때?
잘 나왔어, 잘 나왔어.
형.
응. 어, 어.
야, 마음에 들어?
네, 이건 바닥에 있던 거, 바닥에.
형, 최고지?
예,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 또 끊어줘.
예.
삼 분 넘어가면 안 돼.
끊어, 이제.
네, 삼 분 넘어가면 안 돼.
응.